자, 여기 와버리다니. 여기 왔다 왔어. 여기까지 누가 와, 자기 자동차 타고. <laughs> 한국에서 가져온 죽을 먹으면서 여태까지 찍은 영상들도 확인하고 미치노에키 오픈 시간까지 기다렸다. 예상대로 비가 오고 있네요. 헤헤헤헤. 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 야, 원작 고증이 되고 있다. 게다가 이제 어제 안 열려있던 저 식당도 열었기 때문에 마음껏 사진 촬영과 영상 촬영을 성지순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지 중 한 곳임을 나타내주는 이 스터. 그치. 이런 정보는 확실하게 써먹어야지. <laughs> 마케팅이니까. 어제 문 닫혀있을 땐 몰랐는데 이런 것도 또 추가로 전시가 되어 있네요. 오, 야, 이 감성이지. Don't touch. 어? 아, 직접 왔었나 보구나. 이 의자가 이 의자 아니야. 사인까지. 2023년 5월 28일 다녀가셨네. <laughs> 야, 사인 하나 더. 이렇게 사인이 남겨져 있는 성지순례 위치는 없지 않나? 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세리자와가 식사했던 곳이 나옵니다.
따다단. 창밖으로 보이는 아까 그 경치와 그분이 앉았던 곳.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 진짜 성지순례하면서 원작과 똑같은 장소와 위치를 찾아가는 재미가 저를 너무 설레이게 합니다. 마침 딱 자리가 비어서 이 자리에 잠깐만 주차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리자와가 주차했던 위치죠. <laughs> 오늘 원작 고증 찢었다 진짜. <laughs> 이야, 게다가 똑같은 빨간색 카. <laughs> 자, 이제 이쪽 미치노에키에서 용무도 끝났겠다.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또 안전운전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기대하는 게 도착할 때쯤 비가 안 내리지 않을까. 그러면 딱인데. 그러면은 진짜 원작 고증 오늘 레전드 찍는 건데. 자, 그럼 출발해 봅시다.
타이밍 좋게 열차 들어와서 열차가 있는 시에 찍었다. 열차가 지나가는 시간에 맞춰서 영상을 찍는다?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여기 대합실인데 이런 식으로, 야, 보면은 원화? 이게 그 이제 다 모든 일을 해결하고서 이제 다시 만나자고, 하는 그 장면이죠. 그리고 이쪽에 다이진이랑 누구였더라? <laughs> 큰형님이 계시죠. 참 여기구나. 바닷마을이라서 와, 풍경도 비 오는데 이 정도면은 어마무시하겠네요. 바로 저기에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게 이제 뒷문의 요석이랑 미야자키현의 뒷문을 형상화한 또 하나의 문이죠. 자, 어이구, 우렁덩이 밟을 뻔. <laughs> 전망대도 있고, 이런 느낌. 진짜 풍경도 너무 좋다. 그쵸? 이 또 이제 그 비 왔을 때의 그 운치가, 그 구름 막 안개 끼고 막 이 운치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면 또 하나의 문이 있죠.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잘 만들어뒀을까. 문 퀄리티는 언제 봐도 진짜 완벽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 뒤편? 문 뒤편? 로 가면 요 놈이 있습니다. 다이진 요석 버전인 거죠. 자, 다음은 대망의 장소로 갑니다. 어쩌면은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도착했다. 여기가 스즈메 친정터입니다. 마지막 문이기도 하고 스즈메가 잃어버렸던 기억, 그리고 떡밥? 회수를 위한 장소이죠. 도착해버렸네요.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일본에 도착해서 시모노세키에서 고베와 도쿄를 지나 이와테현까지, 여기까지 왔던 과정들이 갑자기 떠올랐다. 정말로 가능할지 장담할 수 없었던 그런 상상만 했던 여행이었는데, 뭐랄까 마음이 뿌듯해지면서도 지금 이 순간이 꿈처럼 느껴졌다. 그래, 이게 낭만이지. 아, 진짜 여길 와버리다니. 진짜로 와버렸네. 진짜로 와버렸잖아. 야, <laughs> 여기까지 온 제가 참 갑자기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야, 여기 왔다 왔어. 여기까지 누가 와, 자기 자동차 타고. <laughs> 제가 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동차 타고 여기까지 온 건 한국인 최초가 아닐까 하는 <laughs> 생각이 <laughs> 막 드네요. 딱 종착지이기도 하고 이번 여행의 중간 지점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문이고 근본 문이고 뒤에는 이제 스즈메가 살았던 집 터죠. 실제로도 이렇게 황량하게 틀만 남아있습니다. 떠나고 싶지가 않네요. 그 수많은 억가와 외로움과 무서움을 견뎌내면서 여러 리스크를 감수하고 대박이다. 잘했다 진짜. 잘했어. 이걸 누가 해. <laughs> 이걸 누가 하냐고. <laughs> 이제 유튜브 떡상만 하면 최곤데. <laughs> 그러면 정말 좋을 텐데. 일단 여기까지 뭐 사건 사고는 많았지만 그래도 끈기 있게 잘 도착한 네, 제가 굉장히 자랑스럽네요. 이제 와서 하는 이야기지만 아마 이번 여행이 마지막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기도 했고, 슬슬 현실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행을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마지막이죠. 그럼 출발해봅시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도착했습니다. 화장실은 바로 저 뒤에 있고요. 오늘 9시간을 도로에 있었네. 오늘은 덮밥으로 저녁을 먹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도로에서 시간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벌써 피곤하네. <laughs> 화이팅!